자, 일 교시는 도덕 시간이야.
네.
선생님이 주제를 줄 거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나눠줘서 토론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, 자, 첫 번째 주제, 여름과 겨울 중에 한 계절로만 평생 살아갈 수 있다면 어떤 계절로 살아갈 건지 선택을 한번 먼저 해볼까요?
후자입니다.
겨울.
너무 고르기 힘들다.
와, 가을인데.
나도 사실 가을이 제일 좋은데.
난 봄도 좋은데.
여름, 겨울 중에 하나만. 난 여름.
여름?
응. 저도 여름. 어, 여기 여름파네.
아, 나도 열, 나 여름.
겨울? 겨울? 여름?
여름.
깔끔하네.
그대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네. 여기는 여름, 여기는 겨울.
토론을 시작합시다.
일단, 일단 나부터 할, 할 얘기가 있는데 여기 아까 반장 선거에 나간 너네도 여름쯤 생일이라고 들었는데.
난 겨울에 태어나고 싶었어.
아, 그렇구나. <laughs> 나도 사실 가을에 태어나고 싶었어.
그냥 어쩔 수 없이 내가 나왔어, 여름에.
내가 크게 던지는 이유는 과일 때문이야.
음.
오.
너무 맛있는 과일이 많아.
음.
특히 수박.
어.
여기서 혹시 수박 못 먹는 애들 있어?
없어서 못 먹어.
수박 못 잃어.
역시 과일 주식인 애답다.
맞아. 우리 집 과일 농장에.
<laughs> 아, 진짜 너 과일 농장 딸내미야?
어, 농사가 잘 돼야 돼서 겨울이 되면 좀 곤란해.
야, 멋진다. 일단 왜 겨울이냐면은 겨울은 좀 껴입어도 돼. 근데 여름은 끝까지 다 벗을 순 없잖아. 그리고 너무 습하고 우리나라는 좀 고온다습하니까 여름은 너무 찝찝하고 겨울은 그래도 건조하지만 쾌적하단 말이야.
너 건조한 거 되게 싫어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?
아니야, 근데 나는 건조한 게 티가 안 나. 너같이 쩍쩍 갈라지지 않아.
맞아, 내가 건성 김예원이긴 한데
<laughs> 어, 넌 건성 김예원이잖아. 근데 나는 약간 덜 건성 황은비라서.
여기서 쾌적한 얘기가 나왔는데 겨울에 히터와 여름 에어컨을 비교했을 때 여름 에어컨이 훨씬 더 기분 좋고 상쾌함을 가져다 주지 않아?
응. 근데 나는 밖을 나갔을 때를 얘기하는 거야.
난 너가 실내 활동을 위주로 하는 아이로 알고 있거든.
당연하지. 내가 여름에 안 나가는 이유가 왜겠어? 덥고 습하고 찝찝하니까 안 나가는 거야.
겨울에도 안 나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?
아니야, 겨울, 야, 아니야. 나 겨울에는 되게 많이 나가.
겨울에는 그래?
어, 겨울엔 많이 나가.
건조하고.
그리고 겨울에 먹을 게 더 많아.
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붕어빵.
여름에도 많지.
뭐, 수박밖에 더 있어?
없어서 못 먹어.
수박밖에 더 있냐고.
삼계탕! 삼계탕!
이열치열.
아유, 뜨거워, 뜨거워. 이거 죽겠다.
너 냉면 좋아하잖아, 너도.
냉면? 야, 이냉치냉. 난 겨울에 먹어. <laughs> 난, 난 겨울에 먹는다고.
이열치열!
나는 내 기준으로만 말할게. 나는 바람을 맞으면 볼이 아파. <laughs> 아프고 빨개져.
그거 참 안타까운 일이네요.
그치?
또 나는 한 가지 확실한 이유가 또 있어.
그래, 확실한 거.
나는, 나는 겨울에 예뻐.
내 기준으로 말할게. 난 여름에 조금 더 예쁜 편이야.
근데 여름에 모공이 열려.
오, 오.
나는 모공이 되게 작아서 괜찮아.
오.
이거 좀 팽팽하다. 너넨 어때? 너네 여름에 예뻐, 겨울에 예뻐? 난 겨울에 예쁜 편인데.
약간 겨울 이게 왠 줄 알아?
겨울 쿨톤 같긴 해.
겨울에 모공이 조여져. <laughs> 겨울에 몸이 조여져서 어, 좀 탄력적이어져.
영업당하네?
그치, 맞지?
근데 나 사실 난 겨울이 좋아.
나도 겨울이 좋은 것 같아, 사실.
그게 아니라 겨울 아니 아니 내 얘기를 들어봐.
얘들아, 박수 쳐라.
너 왜 이런 거 말 안 해? 막 벌레 없고 수면 잠옷 입을 수 있고.
깨끗하고. 쌤, 이만 정리해주세요. 저희가 이긴 것 같거든요.
결론은 겨울에 먹을 게 더 많고.
예쁨 지수가 백.
예쁨 지수 플러스 백. <laughs> 어, 이겼다.
자, 그러면은 이쪽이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.
윈!
자, 그럼 두 번째. 아는 게 힘일까? 아니면 모르는 게 약일까?
아, 이건 진짜 어렵다.
나는 아는 게 힘이라고 생각해.
나도 힘.
그럼 난 모르는 게 약이라고 생각해.
그냥 가방 그냥 주고 갈게.
딱히 막 할 말이 많진 않은데 모르는 게 약, 모르는 게 할 말.
맛있게 먹어. 음, 음.
자, 자리 바꿨으니까 한번 서로 설득을 시켜볼까요?
예. 반장, 가라!
어. 난 아는 게 힘이라고 생각해. 일단 사람이 진실을 마주해야지 더 실체에 있어서 오해하지 않고
음. 킵 고잉.
어,
Hey, keep going.
어.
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. 그러니까 모르는 게 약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거는 좀 뭐랄까 약간의 회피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.
나도 그렇게 생각해, 근데.
그치?
어.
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니?
모르면 모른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 아니야?
아, 그냥, 그냥 망각하고 살아라.
어, 모르면 모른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을 거야. 그리고 나는 사실 아는 게 모르는 게 이 단어가 아닌 힘과 약에 주목을 해봤어.
어, 다른 접근을 했네.
음, 나는 힘과 약에 주목을 해봤는데 힘이 있어봤자 뭘 하겠니? 싸우기나 하고. 하지만 약은 누구를 치유해주고 음. 사랑으로 감싸주고 그러는 게 나는 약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힘을 약이 이긴다.
그렇지만 나는 뭐든 알아야 내가 공격을 받을 때도 방어를 할 수 있고, 그러니까 모르, 모르고만 있으면 공격당할 수밖에 없잖아. 아는 게 조금이라도 있어야 나를 방어를 할 수 있는데, 그냥 모르고 공격을 당할 거냐, 알고 방어를 할 거냐, 반박해보세요.
그 알면 되게 찝찝한 불편한 진실도 있는 거야.
너무 많지. 세상에 판도라의 상자가 너무너무 많아.
그래, 막 깨우치고 있으면 계속 신경 쓰이고, 예를 들어 막 침 삼키는 것도 내가 침 삼킨다는 걸 의식하고 있으면 그때부터 약간 아! 왜 말했어?
어색해지잖아. 얘들아, 스마트폰이 변기보다 더 더럽대.
어, 변기야 얘는.
<laughs> 변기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네?
그러면 소독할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아는 게 힘이라는 게 이게 만약에 스마트폰이 변기보다 더러운 걸 몰랐어.
맞아.
<laughs> 그럼 나는 계속 변기 만지고 손도 안 닦고. 그러니까 문대고 그러니까 아니까 이게 쿠팡에서 알코올 티슈를 사서 매일매일 소독을 해줄 수 있는 거야.
변기 볼에 문대고.
그렇지만 세균이 없는 상황에 또 이렇게 있으면 그것도 면역력을 저하시키는 원인이 돼.
그러니까 그러니까
그러니까 변기를 항상 내 품에 지니고 있으면서 내 면역력을 강하게 키워주는 거지.
그러니까 그게 모르면은 약이 될 수가 없다니까. 그렇게 세균이 많이 있다는 걸 모르면 약이 될 수가 없어.
아니지. 이거는 아방수 세계관으로 나도 모르게 <laughs>
아, 아, 나도 모르게?
향상되는 면역력.
그러니까 아니까 우리가 미리 알고 알코올 스왑도 사고 뭔가 이렇게 뭔가 알코올 뭔가 스프레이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세정제 이런 걸 사서 우리의 면역력을 강화시킬 수가 있다. 왜냐면 아는 게 힘이니까요. 아시겠어요? 그러니까 우리가 미리 알고 알코올 스왑도 사고 알코올 뭔가 스프레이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세정제 이런 걸 사서 우리의 면역력을 강화시킬 수가 있다.
어? 아, 나는 어렸을 때 나는 그 스티로폼 용기도 전자레인지에 돌렸어. 그게 얼마나 맛있었는지 알아?
모르는 게 약이 아니라 모르는 게 병 아니야, 병?
쟤 정말 이상한 애다.
하지만 난 지금 건강해.
근데 양은 냄비 같은 거 있잖아. 그것도 불에 가열되면 굉장히 안 좋대. 근데 다 너네 그거에 라면 끓여 먹는 거 좋아하잖아.
난 안 좋아해.
난 뚝배기가 좋은데?
그렇구나. 근데 그거를 안다 한들 뭐 어때? 옛날에 그 비비지 은하의 유명한 어록이 있거든?
오.
그 건강한 걸 많이 먹고 오래 살 바엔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차라리 좀.
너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? 넌 지금 모르는 게 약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.
근데
넌 지금 아는 게 힘이라는 얘기를 해야 된다고.
아니 근데 나는 알아도 모르는 게 약일 수 있는 걸 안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내가 간파할 용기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해. 그러니까 어쩌라고 마인드.
그럼 넌 지금 아는 게 힘도 아니고 모르는 게 약도 아니고 그 사이에 versus를 하겠다는 거잖아. <laughs>
근데 나는 아는 게 힘, 모르는 게 약이라고 했을 때 사실 인간관계의 일이 떠올라. 예를 들면 너 정은비 몰래 나랑 황은비
어제 둘이 산책했잖아. <laughs>
약간 재밌는 데이트를 했어.
재밌는 데이트를 하고 왔어. 넌 모르는 게 나? 아니면 알고 그냥 어 다음번에 같이 놀자 하는 게 좋지 않겠어? 너 몰래 우리의 우정은 계속 돈독해지는 건데?
그러니까 모르는 새 우리는 계속 모르게 계속 데이트를 해.
괜찮겠어? 그래도 약이야?
아니, 그냥 안 그랬으면 좋겠어. <laughs> 왜 둘이 놀아야 돼? 우리는 세 명이서 짝짝꿍 손잡고 이렇게 다녔으면 좋겠는데.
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는 알아야 다음에 또 끼고 어 하지.
알아야, 그치. 알아야 그 정신 좀 차리고 산책도 같이 가고.
되게 되게 서운해한다. 되게 서운해한다. 쌤 이긴 것 같은데요?
아무래도 은비가 있는 쪽이 계속 이기는 거 보니까
응, 난 쟤네가 이겼다는 사실 몰라.
그래,
<laughs>
모르는 게 약이야.
모르는 게 약이다. 어, 모르는 게 약이야.
쉬는 시간 갖고 이 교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
네.
네, 잘 쉬고.
아니야, 근데 확실히 아는 게 힘이야.
아는 게 좋아.
어.
몰라잉. <laughs> 난 몰라잉.